창 조심. 와우!
예? 아, 형한테 말한 거였어요?
와우!
조심하라고.
어.
<laughs>
어. 두두루, 두두루, 두두루 죽겠다.
잡았다. 형 열심히 것 같아요. <laughs> 형. 케일이 왔어.
뒤에 다리우스?
뽕.
사진 걸고, 이 새끼는. 넌, 넌, 넌 약간 특별 대우다.
잘가. 잘가. <laughs> 와, 이런 느낌이구나.
오케이.
와, 존나 세. 이 새끼가 돌았나. <laughs> 돌았니? 돌았니 얘들아?
다 잡겠는데, 다 잡겠는데, 다 잡겠는데?
<laughs>
끝났는데, 이거?
라칸 템보라고? 와우.
와, 졸라 세. 와, 씨발, 질바, 씨.
존내 세요. 다리우스 왔다.
끝났다, 끝났다. 가자, 가자. 다리, 죽여, 죽여.
저 죽어, 저 죽어요, 죽어, 저 죽어요.
죽여, 죽여.
돈이 없어요. 없어요.
어?
오, 나이스!
어? 아니, 아니, 이겼는데?
<laughs> 뭐야 이거?
야, 니가 죽여, 그렇지?
<laughs> 와, 이게 캐노지.
이겼구나. 어, 많이 들어오냐? 그러면 미쳤냐, 이거? 야, 씨발, 이걸 들어온다고?
잘가.
<laughs>
아직 모르는 거지. 만나본 적이 없으니까.
어? 야, 저, 야, 이거, 야, 이거 맛있겠다.
전멸 쿨이어가지고요. 아, 됐네 이 친구.
야, 싸우자, 그냥. 아, 미친. 와, 딜바, 씨발!
잘가. <laughs> 이거지.
<laughs> 이게 씨발, 뭐야. 이게 뭐야, 씨발.
덤벼 씹새들아. <laughs> 덤벼 씹새들아, 나 케일이야.
이게 무슨. 온다, 이제.
잘가.
어, 너무 센데?
내 지금 부신 때리러 가는 거야?
온, 왔다. 마이 옆에, 오케이.
가. 사라져.
아, 이십삼 분인가, 이거?
네, 끝났습니다. <laughs> 네, 끝났습니다.
아, 이십삼 분, 이십삼 분 컷.
Speedrun 끝.
아, 이십삼 분 컷 에반데.
자! <laughs>
딜, 왕기력이랑 초반 딜까지 갖고 가느냐, 이 차이인데.
딜, 딜량 보세요, 딜량. 지금 게임 딜량 보세요. <laughs> 아니, 정글만 놈 새끼야, 딜량이 이거 말이 끝난 거라니까. 이거 말 다 한 거라니까.